성탄을 축하합니다. 성탄의 주인공은 예수님이 아니라 죄인인 우리들입니다. 마이크가 계속 속을 썩여서요. 그래서 서로 축하해야 해요. 아이들 이제 발표회를 성탄절에는 많이 하는데 어느 사이엔가 주객이 전도돼서 그렇게 지도하는 경우가 많이 있더라고요. 예수님 생일 축하해요. 생일 파티를 해주는 거죠. 근데 성탄은 예수님에게는 고난의 시작이에요. 비하의 시작이죠. 축하는 우리가 받아야 되죠. 왜? 살 길이 열렸으니까. 예수님의 임재로 인해서 우리에게는 살 길이 열렸고 은혜의 길이 열렸기 때문에 우리가 축하받아야 됩니다. 자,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는 낮은 곳에 임한 은혜라고 하는 제목으로 은혜를 묵상하려고 합니다. 예수님은 낮은 곳으로 임하셨습니다. 이 낮은 곳이라고 하는 그 의미가 굉장히 여러 가지를 내포하고 있습니다. 1절로부터 보면 다시 한번 쭉 눈으로 따라와 보십시오. 1절에 그때에 가이사 아구스도가 영을 내려 천하로 다 호적하라 하였으니, 3절에 보면 모든 사람이 호적하러 각각 고향으로 돌아가매 요셉도 다윗의 집 족속이므로 갈릴리 나사렛 동네에서 유대를 향하여 베들레헴이라 하는 다윗의 동네로 그 약혼한 마리아와 함께 호적하러 올라가니 마리아가 이미 잉태하였더라. 거기 있을 때에 해산할 날이 차서 첫 아들을 낳아 강보에 싸여 구유에 뉘었으니 이는 여관이 있을 곳이 없었음이라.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아기를 낳아요. 그런데 정치적인 그런 상황 때문에 호적을 하러 고향으로 가야 돼요. 여러분, 우리는 이게 지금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에 살기 때문에 어디 가서 살든지 우리의 고향이라는 것은 따로 있어요. 네, 호적이 있던 곳이 따로 있어요. 그런데 거기 우리는 연연하지 않아요. 근데 사회주의 국가들은 말이죠, 이 호구라고 하는 이름으로 자기가 나고 자란 그 지역, 부모님이 살던 그 지역, 그 지역을 벗어나지 못해요. 그 지역을 벗어나면 자기 국민인데도 불구하고 다 지역에 가서 학교를 다니면 보통 그 지역에 있는 아이들보다 최소 10배를 더 내요. 학비를. 그게 중국이에요. 그게 호구제예요. 근데 사회주의 국가의 대표적인 아주 최악의 사회주의를 구사하고 있는 북한은 어때요? 북한은 아예 자기 호구가 있는 지역을 떠날 수 없어요. 여행을 자유롭게 할 수 없어요. 이게 호구제라는 건데 가이사 아구스도가 그 일을 지금 선포를 한 거예요. 그 나라에. 그래서 다 고향으로 돌아가서 호구를 재정비해라. 호적을 거기에다 다시 다 올려라. 이렇게 한 거지요. 그 덕분에 만삭의 몸으로 마리아가 갈 수밖에 없죠. 정치가 가라는데, 권력이 가라는데. 그러면 마리아가 만삭의 몸으로 그렇게 간다는 얘기는 뭐예요? 이제 세상에 나올 예수님이 그 출산의 환경이 위태하다는 얘기가 되죠. 예. 그 영 때문에 안정된 출산을 할 수가 없어요. 새로 탄생하는 신생아는 안전을 보장받지 못하는 상황일 수 있어요. 출산하는 그 산모들에게는 안정이라고 하는 것이 무지무지하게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갑자기 배가 아파서 출산을 하게 되는 사람들 보면 119도 급으로 움직여요. 그리고 119 그 안에서 아기를 낳게 되어지면 그 과정 굉장히 땀을 뻘뻘 흘리며 신경을 써요. 이게 새 생명의 그 생사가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그래요. 근데 그 짓을 하라는 얘기죠. 했습니다. 예수님의 탄생은 이런 불안정함과 이런 위태함 속에 진행이 되어진 거예요. 정치적으로 사회적으로 불안정한 세상입니다. 생육 환경의 불안정입니다. 가장 열악한 신생아의 생육 환경이에요. 신생아의 생명이 안정적일 수 없을 정도로의 위협입니다. 아무것도 보장이 안 되는. 여관에 있을 곳이 없어서 어떻게 됐어요? 구유에 누이셨잖아요. 짐승이 사는 헛간에.
그런데 만삭의 마리아가 방 좀 주세요, 방 좀 주세요 하고 이제 요셉과 함께 다니는데 가는 곳마다 방 없어요, 땅, 방 없어요, 땅 하고 문을 닫는 거예요. 근데 이제 마구간이 있는 그 집에 갔는데 마리아가 방 좀 주세요 그랬더니 그 역할을, 주인 역할을 맡았던 어린아이가 어서 들어오세요, 우리 집에 방 따뜻한 거 많아요 이랬대. 그래서 그 얘기를 듣고 예수님께로 향하는 우리의 마음들이 참 어때야 하는가에 대해서 많은 이야기를 나눈 적이 있습니다마는 현실은, 사실은 예수님께 방을 내어준 사람은 세상에 아무도 없었어요. 예수님을 환영한 사람은 아무도 없었어요. 어찌할 줄 모르는 부모만, 육신의 부모만, 그러나 해결할 능력이 없는 그 부모만, 이 아이를 살릴지 죽일지도 모르는 그런 위협적인 상황에 노출되어져 있는 상태로 아이를 낳은 거예요. 낮은 곳이라고 하는 것은 이런 의미예요. 낮은 곳이라고 하는 것은 자랑스러운 곳이 아니에요. 자랑할 거리가 아무것도 없어요. 낮은 곳은 소망이 없는 자리예요. 낮은 곳은 모두가 다 벗어나고 싶어하는 자리예요. 그곳에 예수님이 임하셨다고요. 그곳으로 예수님이 오셨다고요. 왜요? 주님은 이 불안정하고 위태로운 자리에 왜 누우셨을까요? 9절부터 12절을 보면 이렇게 이런 이야기가 나와요. 그 지역의 목자들이 밤에 밖에서 자기 양떼를 지키더니 주의 사자가 곁에 서고 주의 영광이 그들을 두루 비추매 크게 무서워하는지라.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너희가 가서 강보에 싸여 구유에 뉘어 있는 아기를 보리니 이것이 너희에게 표적이니라 하더라. 왜 누우셨어요? 여기에? 이런 자리에 이 위태롭고 불안정하고 생사가 보장될 수 없는 그 자리에 왜 누우셨어요? 가장 위태롭고 가장 불안정하고 가장 소망이 없는 그곳에 있는 사람들의 손을 잡아주기 위해서, 그곳에서 무서워 떠는 자들에게 기쁨과 안정을 주기 위해서 예수님은 그곳에 누우셨어요. 예수님이 그렇게 오신 그 의미와 그 기쁨과 그 감사를 우리가 가슴에 안고 서로에게 성탄을 축하합니다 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 의미를 새겨서 우리는 다시 현실을 봐야 되지요.
우리도 소망 없는 그곳에서 나왔잖아요. 예수님 때문에. 자랑스럽지 않은 그곳에서, 소망이 없는 그곳에서, 벗어나고 싶은 그 자리에서, 그래도 예수님의 은혜 때문에 우리가 거기에서 나왔잖아요. 그래도 지금은 어쨌든지 간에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은혜를 사모하면서 살고 천국에 대한 소망을 가지고 살지 않아요? 우리가 그곳에서 나왔기 때문에 정치적, 사회적, 환경적으로 생명의 위협이 있는 그곳에 여전히 있는 자들에게 이제 우리는 눈을 돌려야 되지요. 어떤 이유에서든 그곳에 누군가가 처해 있다면 우리는 그들에게 손을 내밀어주는 살아있는 성탄절의 주인공이 되어야 합니다. 예수님의 성탄의 의미는 예수님이 이 낮고 천한 곳에 오셔서 비천한 죄인을 살리셨기 때문에 예수님 생일 축하, 그런 잔인한 얘기 아니고 성탄의 소식을 다시 혜택이 필요한 사람들에게 전해주는 그런 날이어야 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더 성탄을 축하합니다 하면서 우리가 해야 될 일을 오늘 합시다 라고 하는 의미로 서로 인사를 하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이제 그 은혜를 받았기 때문에 성탄의 의미를 그런 곳에 심어야 합니다. 정치적으로, 사회적으로, 환경적으로 불안정해서 생명을 위협받는 그곳에 있는 이들, 어린아이부터 노년에 이르기까지 지금 세상에는 전쟁이 너무 많잖아요. 그 전쟁이라고 하는 것은 권력자들은 제일 안전한 곳에 벙커에 있어요. 노출된 것은 힘없고 백없는 어린아이들, 노인들. 그런 전쟁과 내전으로 피폐해진 그런 곳에 있는 어린 생명들. 우리 TV에 보면 많이 나옵니다. 정말 저는요, 지금까지 살면서 너무 많이 아파서 그런지 또 너무 또 추워요. 그래갖고 내가 정말 살면서 제일 추운 게 뭐냐 하면 아픈 거하고 추운 거예요. 나 그게 너무너무 싫어. 추우면 진짜 정신을 하나도 못 차리겠어요. 그런데요, TV에 어린아이들이요, 너무 추운 그곳에서 막 물이 철벙철벙 하는 데서 막 눈이 막 내리는데 뭐 보재기 같은 거 하나 이렇게 쓰고 발은 맨발로 이렇게 서 있는 걸 보면 막 미치겠어요, 죽겠어요. 막 그 추위가 나한테 오는 것 같아. 근데 이게요, 현장이 너무 많아. 이런 현장이 너무 많아요. 이놈의 정치적으로 사회적으로 그게 뭔지 사람을 저 지경으로 저렇게 어렵게 만들어 놓나.
환경적으로 열악해서 그 추위가 죽음 같은 그곳에 여전히 그 맑은 눈을 깜빡깜빡하면서 서서 이렇게 있는 걸 보면 미치겠어요. 여러분, 제가 또 이제 계속 컴퓨터를 가지고 일을 하다 보니까 이게 광고 같은 게 떠요. 그 컴퓨터 오른쪽 하단에 보면 네모난 정사각형의 창이 자꾸 떠요. 그건 이제 여러 가지 이제 이런 도움의 손길을 바라는 그런 광고창인 거죠. 어떤 아이가 늙은 할머니 혹은 할아버지와 사는데 라면을 한 개도 먹을 수 없고 반 개를 끓여서 할아버지와 자기와 둘이 나눠 먹는 그런 광고도 나오고요. 또 Save the Children이라고 하는 그런 단체에서 띄우는 광고를 보면 여학생들이, 청소년들이 생리대를 사지 못해서 너무 고통스럽게 수치를 당한다. 얼마나 민감하고 예민한 때예요. 그런데 학교에 가면 다른 아이들은 막 뛰고 노는데 생리대가 없어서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는 그런 이야기들이 막 떠요. 야, 참 답답한 일입니다. 또 국경 없는 의사회의 한 외과 의사가 그런 얘기를 해요. 이 지역에는 외과 의사 자기 하나래요. 근데 자기 같은 외과 의사가 있어도 여러분들이 보내주는 후원금이 아니면 바늘을 못 사고 수술 칼을 사지 못해서 있으나 마나라는 게 자기가. 그러면서 여기에다가 이런 곳에 후원금을 보내주는 것은 큰 마음을 먹어야 되는 것이기 때문에 10,000원을 보내주던 20,000원을 보내주던 그것은 큰 마음을 먹어야 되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이 보내주는 그 돈은 큰 돈이다. 이렇게 광고를 하는 걸 들었어요. 제가 얼마 전에 이제 연말이 됐으니까 아는 지인들이 저한테 전화를 했어요. 우리 한번 오랜만에 얼굴을 좀 봅시다. 그러자고. 그래서 한번 만났습니다. 그 멤버 속에는 이제 92세 되시는 권사님이 있어요. 목사, 내가 언제 갈지 몰라. 건강치 않으시거든요. 언제 갈지 몰라. 의사들은 내가 오늘 자다가 죽을지도 모른대. 그러니까 얼굴 좀 보자. 그러셔서 이제 넷이 모였어요.
그 권사님이 그런 얘기를 하세요. 글쎄, 나는 그런 일을 했는지 모르는데 내가 10년 동안을 3만 원씩 어떤 장학회에다가 장학금을 헌금을 했대요. 3만 원씩. 그런데 언제 끊어졌는지는 자기도 기억이 안 나는데 1년 전인가에 어떤 청년이, 여자 청년이 찾아왔대요. 그래서 나를 아느냐고 누구냐고 물었더니 할머니가 장학금을 주셔서 자기가 이렇게 클 수 있었다고 그러면서 찾아왔더래요. 우리는 3만 원이 크게 많지 않아요. 많을 수도 있지만 그거는 우리도 진짜 큰 마음을 먹으면 할 수 있는 돈이에요. 근데 대상이 되는 그런 사람들은 희망을 갖고 용기를 갖고 그리고 살아가야 될 바른 표대를 잡고 걸어가더라는 얘기죠. 그 권사님이 그런 헌금을 <clears throat> 제가 중국 사역을 할 때도 의미 있는 헌금을 해주셨던 권사님이세요. 권사님은 한 번은 중국을 가야 되는데 돈을 얼마 주셨는지 기억이 안 나요. 뭐 50만 원 주셨는지 얼마 주셨는지 기억이 안 나요. 근데 권사님이 <clears throat> 그때는 천식이 너무 심해서 예배를 드리다가도 막 얼굴이 새까맣게 죽어서 막 숨이 넘어가. 그래서 이제 밖으로 나오세요. 근데 심장도 안 좋죠. 천식도 있죠. 막 그래서 이제 늘 약을 드셔야 되는 권사님이셨는데 저한테 50만 원을 쥐어주시면서 그 권사님이 그런 얘기를 했어요. 전사님, 나 이거 약 한 달 안 먹었어. 약값으로 주는 거야. 그런 헌금을 받아가지고 선교 현장에 나가서 함부로 할 수가 없잖아요. 돈을 함부로 쓸 수 없는 건 당연한 거고 내가 사역을 말씀에서 벗어난 사역을 할 수가 없겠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진실하게 하려고 더 노력을 했던 것 같아요. 그 권사님이 그런 얘기를 해요. 국경 없는 의사의 그 외과 의사가 얘기했던 것과 똑같은 거예요. 우리는 어딘가에 헌금을 하려면 큰 마음을 먹어야 돼요. 큰 돈이 아니어도. 그런데 현장에서는 그게 큰 돈이 아니어도 큰 역사를 일으킨다는 거죠. 예, 아주 놀라운 일들이지요. 그래서 저는 오늘 <clears throat> 여러분들과 함께 맑은샘교회 이름으로 대상을 찾기를 원합니다. 오늘 헌금은 얼마가 됐든지 간에 성탄절 헌금을 다 정말 낮은 곳에 있는 이 대상자를 찾아서 헌금을 보내려고 합니다. 얼마 되지 않을 거예요. 성탄 헌금은 그렇게 쓰겠습니다.
예. 뭐 결식 아동들을 찾아내든지, 뭐 광고를 보고 해야 되겠지요. 아니면 생리대가 없어서 우는 청소년에게 보내든지, 국경 없는 의사회에 보내든지, 뭐 이렇게 해서 <clears throat> 오늘 우리는 성탄을 의미 있게, 성탄의 의미를 살리는 그런 성탄의 주인공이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14절에 보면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다른 때는 몰라도 성탄절만큼은 낮은 곳의 평화가, 따뜻함이, 영광이, 우리 평생 내가 낮은 곳이요라고 하면서 살지는 않았으면 좋겠어요. 우리는 이미 낮은 곳에서 조금 기어 나왔잖아요. 우리는 낮은 곳에서 이제 나와 좀 따뜻한 데 있잖아요. 예수님의 은혜로. 예수님이 찾아오셔서 손 내밀어 주셨기 때문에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이 말씀을 현실에서 만들어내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성탄이 무슨 의미인지 다시 각인시켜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제 그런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돌보게 하시옵소서. 우리가 어려울 때 누군가 마음을 써준 것이 참 고마웠듯이 지금 아무것도 못하는 상황 속에서 그렇게 격려의 따뜻한 손을 잡아주는 그 손길 하나가 되어주는 것이 우리가 또 성탄의 의미를 제대로 살리는 길임을 저희들이 믿고 행하고자 합니다. 주님 지혜를 주시고 꼭 필요한 곳에 예수님의 이름으로 심을 수 있도록 우리에게 열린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주의 영광 가운데 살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